한일 우호 친선의 모임 in 서울 개최를 축하하며 제일민단 동포 여러분과 일본 대표단 여러분의 방한을 환영합니다. 올해는 한일 국교 정상화 오십 주년을 맞는 해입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국교 정상화 이래 지난 반세기 동안 한일 양국은 정치, 경제, 사회, 문화를 비롯한 다양한 분야에서 폭넓게 교류하면서 관계 발전을 이루어왔습니다. 때로는 어려운 상황도 발생했지만 양국 국민들은 꾸준한 문화소통과 인적 교류로 서로를 이해하고 노력하면서 우의를 다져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제일민단 동포 여러분은 양국을 잇는 튼튼한 가교로서 항상 큰 힘이 되어 주셨습니다. 앞으로 한일 양국은 올바른 역사 인식과 선린 우호 정신을 토대로 새로운 미래를 향해 함께 전진해 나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일민단과 양국 친선협회가 공동 주최하고 양국에서 주요 인사 천이백여 명이 참석하는 이번 행사가 매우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행사가 지난 오십 년간 양국이 함께 이뤄온 성취를 바탕으로 다가오는 오십 년의 도약을 약속하는 소중한 자리가 되기를 기원합니다.